할렐루야. 시편 81편 1절로 16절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월과 보름과 우리의 명절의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시편 80편 기자는 하나님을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고 큰 소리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2절 3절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교회에 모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예배할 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두에게 같은 말씀을 주시기도 하시고 각자에게 다른 말씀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주의 말씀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영원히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셔서 그들을 인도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인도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한 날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오늘 하루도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